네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깔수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게임은 슈퍼버니맨 이 탄입니다. 여기까지 진행해서 영상화하는 유튜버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 시도해본 영상이고요. 상당히 어렵고 고됐지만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열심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중간중간 빡종의 위기가 많이 찾아왔고 실제로 빡종을 했지만 지난 영상처럼 재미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. 재밌게 즐겨주세요.
형, 저 좀 구해주세요.
참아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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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봐.
손잡아, 손잡아주세요. 손잡아주세요.
클릭이 뭐야, 씨. <laughs> 그새 까먹었어.
어, 나도 어려운데?
둘 다 멍청해서 까먹음. 아!
레전드? 아.
어, 됐다.
엉덩이 살짝 찔린 거 아니에요?
어, 근데 살았음.
나이스.
거, 거기 조심해야 돼. 어, 살았다. 어, 잠깐만. 아, 제발!
당근, 당근 구해야 되는데. 아!
당근이 어디 있는데? 당근 어디 있는데?
저기 왼쪽 위.
올라가, 그치.
먼저 감.
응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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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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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빨리 와.
아, 형, 형, 형.
아, 살아, 살아, 살아. <laughs> 어떻게 가, 여길?
오케이. 슝슝슝 해야지. 어, 형 거의. 어, 버텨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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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요.
빨리 밟아, <laughs> 밟고, 밟고, 밟고 올라가, 밟고 올라가, 밟고 올라가.
잠시만, 아니야, 아니야, 형.
아, 진짜 누르지 마, 누르지 마, 누르지 마.
<laughs> 형 떼봐요, 손 떼봐요.
어, 됐어, 됐어.
그렇. 천천히 그냥 안전하게.
어, 옳지, 옳지, 옳지.
그렇지. 오.
아, 어, 이건 뭐야?
이거죠.
야!
<laughs> 머리 깨졌네?
우와! 어, 여기서는 아, <laughs>
우와! 롤러코스터 타는 거 같네.
야, 잠깐만, 화면, 화면, 화면. 아니, 너도 안 보이잖아. 뒤로 와.
형, 저 여기 막혔어요. 가자!
아!
어, 나이스!
야, 당근 가지러 가면 되겠다. 어디가?
어, 어, 형? 그렇지.
어, 밀었다, 밀었다. 다시 와줘. 나이스! <laughs>
그렇지. 오!
오케이!
나도 갈래! 나이스.
오케이! 아우, 너무 쉬워, 이제.
아, 잠시만, 또 이거야?
아, <laughs> 어디가 자꾸.
가만히 있으면 갈 듯?
와!
어!
<laughs> 어, 됐다, 살았다, 살았다. 어, 어.
어, 익사이팅하게 생기네.
아, 제발! 어, 됐다.
나이스.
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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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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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안 놔도 되네? 아!
가자! 출력이 안 되는데요?
아, 다시 해봐, 다시 해봐.
간다!
아니, 변기에 끼인 똥 같잖아. 나와봐. 나와봐, 좀.
야호! 여기 위에는 뭐 없는 것 같은데?
저기 뒤에 아니냐? 안 보여?
어? 형, 제가 실수로 썰매 출발시켰어요.
썰매 안 타고 그냥 가면 어떻게 되는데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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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괜찮은 거냐, 이거?
어!
괜찮은 거냐?
어!
오, 오. 아!
어! 아! 와!
이 타이밍이 있네, 스프링.
오케이. 어, 뭐야?
아, 아,
위에, 아, 당근. <laughs> 와!
아, 아, 굴러요, 형, 굴러요, 형.
아, 진짜 왜 사서 고생하냐고, 자꾸. 아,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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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형 당근 챙겨와줘요.
아 잠깐만, 가만히 있어야 돼. 안 보여 하면 왼쪽으로 다시 와.
나 안 보여, 나 안 보여.
아, 오! 오케이! 야, 당근 떨궜다.
레전드.
어, 당근! 당근! 당근 제발! 오케이!
나이스.
<laughs> 여기는 그거 안 되네, 이제. 얼음이 아니라. 아이.
오. 어, 형.
피했는데?
이거 또 찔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잠깐만, 저, 저 종유석이 개불안한데? 아! <laughs> 저거 어떻게, 아, 잠깐.
오. 오, 그렇지.
어, 됐다.
나이스.
아, 손잭스 진짜 게임하기 힘드네, 씨. 당근을 챙기라고.
어우. 어우.
<laughs> 됐다.
그렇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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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형, 형, 형 같이 가요. 아! 아!
내가 챙겨갈게. 내가 챙겨갈게.
왔어요.
내가 챙겨갈게.
난 모르겠다.
맵이나 봐봐, 맵이나.
이게 왜 이런?
어?
어?
카트 타야 되네.
아, 이거 알겠다. 이거네.
나, 나 빼줘, 나 빼줘, 나 빼줘. 손 끼었어. 아니, 카트에 몸이 끼었어. 이거 뭐야?
안 됐어요? 어?
그냥 물아일체 해야지. <laughs> 타지 말자.
이게 카트 타서 뭔데 이거?
오케이.
그렇지.
여기가 관건이야, 이제.
아, 안, 안 돼, 가지마.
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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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, 오케이.
<laughs> 와!
나이스.
진짜 너무 어렵다. 와.
뭐야 이건? 형 돌 굴러가요.
아, 막아주는 애구나.
됐나?
됐다. 와!
어, 와, 나이스.
어.
여기까지 탔어야 했나 본데?
어, 근데 점프 될 것 같은데?
이렇게!
아, Yes!
그렇지. 어어?
어디가? 어, <laughs> 뭐야, 왜 다리 잡았냐고, 굳이.
그거 합시다.
<laughs> 여기서 그거 해야 돼?
됐다.
뒤로 가는데?
아, 어디가?
<laughs> <laughs> 뒤로 가, 뒤로 가잖아 자꾸. 어! 어!
어! 아!
한 명이 열차를 잡아. 그리고 네가 내 발을 잡아. 무한동력을 여기서 하는겨. 됐다! <laughs> 됐다!
오!
아!
어!
아니 왜 안 차?
아!
왜 안 차? <laughs> 아, 왜 지금 차?
가자!
오케이!
이거야! 아, 계속 계속 가, 계속 가!
와, 와, 와!
계속 가, 계속 가! 나이스 가자!
아, 됐다, 됐다.
오케이!
당근 어딨더라?
어. 오!
오케이.
오!
낑겨, 낑겨, 낑겨.
아니.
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낑기면서 지나갈 수 있어.
이렇게, 이렇게. <laughs>
<laughs> 아니, 잠깐만. 그냥 내가 가야 할 듯.
아니, 꿈찔꿈찔 하니까 되는데?
아!
아니, 형! 아니!
아! 이거 보려고 죽은 듯. 내가 볼 때. 기다려줘, 기다려줘.
오케이.
어? 쟤 왜 가?
뭐야, 저거?
쟤 왜 가? 쟤 왜 가?
저, 어디가, 어디가?
아, 어디가? 잡아. 잡아, 잡아. 잡아줘, 잡아줘.
아, 아, 됐어, 됐어.
아! 와, 나 저게 저렇게 막힐 수도 있구나.
피하고? 어, 형. 잠깐, 아, 나 안 죽었어, 나 안 죽었어. 나 안 죽었어, 나 좀 보여줘요. 그렇지. 어우. 그걸, 그걸 왜. <laughs> 아이, 형! 어, 쉣.
아, 뭐하냐고.
어, 잡았어요. 나이스. 그렇지.
됐지. 오케이.
오케이.
자, 이제 뒤로 갑니다.
아, 나 앉아 있어.
어! 아! 똥 마렵다. 어? 아니, 뭐해? 아니, 공을 어떻게 저렇게 들고 간 거야?
그럼 나 어떡해? 아!
<laughs>
아! <laughs> 형, 제가 먼저 가볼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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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이고! 오케이. 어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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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아! <laughs> 안 돼! 어떻게 왔는데? 예.
<laughs> 예.
<laughs> 뒤로 갔다가 전속력으로 다시 보자. 됐다.
이제 타면 돼요?
어, 이제 타면 돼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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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, 어, 됐다.
아,
가자!
더블유. 됐어, 됐어, 됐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어, 어, 나이스, 형 잘 버렸다. 어우, 그대로 지옥으로 끌려갈 뻔. 형님.
지가 발로 차서 그냥 점프 제물로 써놓고는 뭐 형님이야. 이거 영상에 꼭 내보내라 이거. 와, 그냥 뭐 인성 터져가지고 그냥. 됐어, 됐어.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 사려야 돼. 먼저 가. 와! 아!
아, 형 살아있음, 형 살아있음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와, 뭐야?
나이스!
와, 됐다 진짜.
<laughs>
와.
그냥 하지 이제. Help.
놔. 응, 그치. 이게 더 쉽지 않나.
와, 이게 되네? <laughs> 아니 왜 점프하는 거 막아요? 우리 형님 알아서 잘 오시겠지. 아, 형 저 이거 뽑아주세요. 아!
<laughs> 돌았나 진짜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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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안돼 가면 안돼 지금.
아, 형! 아, 형! 지금. 어우. 아, 이거 돌 왜 자꾸 따라오는데? Help. Thank you. <laughs> 아씨.
오케이, 가고 넘어가고 여기도 넘어가고. 오케이, 넘기고. 뭐야, 공 두 개는 에반데?
나 이거 어떡해?
점프해 거서. 아 왔다.
Help.
아, 너 왜 그래? 어떻게 가 거기를?
Help.
아, 거기를 어떻게 가요? 아! 오케이.
Easy. Easy.
Help, help,
발로 차, 발로 차, 발로 차. 발로 차, 발로.
help. 아! 오케이, 한 턴 멈추고.
갑니다. 어, 어, Help.
거기서 help을 외치면은 <laughs> 제가 어떻게 돌아가요 거기를? <laughs> 제가 거기를 어떻게 가요? 아 진짜 난 너가 너무 미워 지금은. <laughs> 돌을 잡으면 안 돼.
어, 돌 잡는 게 오히려 좋을지도.
야, 이거 뭐야 이거? 와! 오케이.
아, 나이스.
와.
오케이. <laughs> 예?
<laughs> 아니 어떻게 종유석이 저기 있는 거야? 거기 어 오케이. 아니 거기서 그렇게 버... 어 뭐야 살았네?
아이.
<laughs> 야 여기 진짜 어렵다. 뭐야? 당근 챙겨야 돼. 종유석 떨구고.
음. 당근을 어떻게 해야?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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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어 밀면 안 되는 건가? 어 걸로 내려가봐 그냥. 그 안에 뭐 있냐? 가만히 있어봐. 여기서 내가 볼 때 돌이 가야 할 것 같은데? 오씨, 야 야 야 야.
형 짠짠이 짠짠이 짠짠이.
아 됐다 됐다.
어.
와, 야! <laughs> 움직이면 어떡해. 내가 움직이고 있는데. <laughs> 아무튼 방법 찾았으니까 됐어. 쉬워 생각보다.
음. 당근 발로 차기.
토끼 발로 차기. 이걸 구르자고? 랜턴에 걸렸잖아. 잠깐만.
꼼질꼼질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너?
귀엽잖아요. 대장 안에서 똥 움직이는 것 같아요.
야, 받아. 오케이.
오케이.
아, 살았다. 씨.
찬찬히 찬찬히.
잠깐만, 돌 하나 보내고 가자. 돌 하나 보내고 가자.
아아아아.
돌 하나 보내고. 당근 나 주고 너 올라가라 그냥.
어, 어.
어. 오케이. 자, 여기서 운빨에 기대해야 돼 이제. 어쩔 수 없다.
방향키만 안 누르면 돼요.
어, 안 누르고 있어. 가자 그냥.
<laughs> 굴러가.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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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Nice nice nice.
야, 놔 놔 놔 놔 이제 놔 이제.
오케이 오케이.
어.
형, 제가 먼저 갈까요?
됐어, 나 왔어.
나이스. 어우, 어우 좋아.
이거 밟고 올라가. 밟고 올라가야 돼. 어. 오케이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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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 나이스.
와, 진짜 이, 야, 이거 게임 개발자 그냥 명치 그냥 재봉틀로 두들겨버리고 싶네 그냥. 뽑지 마, 뽑. 아! 아, 뭐해? 어우, 살았. 아, 아, 진짜. <laughs> 아, 왜 그러냐고 자꾸 왜. 그냥 가만히 있어 좀 거기에. 가, 가만히 좀 있어. Help. <laughs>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겠지?
그쵸?
와! 야! 씨, 뭘 가만히 있어 미친.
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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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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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여기서 점프해서 가는 거예요. 오케이? 오케이.
오케이.
갑니다. 먼저 가요.
어, 먼저 가요.
손 손 손. 형님!
그냥 이렇게 가는 거구만. 뭐 어렵게 그냥, 어?
가자! 아, 타면 안 되는 거였네. 아, <laughs>
아. 빼, 빼. 이거 빼라고.
잠깐만. 형, 형, 형.
아.
아!
<laughs> 어, 뭐야. <laughs> 굴러가네. 야, 위에는 뭐냐 이거?
아니요, 아니요. 그냥, 그냥 다시.
어, 어, 갈 수 있네?
와, 개고수.
이거?
오, 그렇지. 광차 안에 당근 있네.
어, 보여 너한텐? 광차 안에 무슨 당근이 있어?
어, 형! 당근 떨어졌는데?
당근이 어디로 떨어졌어?
왼쪽으로.
아니, 안 보여 나한테. 버그인 거 같은데?
아니, 그럼 제가 들고 옴.
어, 그냥 들고 와봐. 당근이 떨어졌다고? 어, 진짜네? 와, 버그 깨! 아니, 근데 당근이 어떻게 떨어져 있는 거야?
몰라요. 막 점프하다가 광차를 쳤는지 거기서.
어, 진짜네. 광차가 이제 생겼어. 어, 고맙고. 어?
가자! <laughs>
아, 여기서는 그냥 어, 어 잠깐만. 이렇게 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지금 우리?
아!
네가 당근을 잡아야 돼. 엉덩이에 꼽지 말고.
당근 엉덩이 꼽지 마요.
먹는 거 그렇게 쓰는 거 아니야. 씨, 당근이어서 망장이지 오이어서 막 드립도 못 쳐.
먼저 들어가야 네가 오겠니? 와, 저거
예.
<laughs> 야, 저기에 수레가 저러고 있네.
어우.
오케이. 뭐냐 이거는? 나와봐.
어떻게 가라는 건데?
오, 아, 요 사이로 가는 거네. 오케이 오케이.
음. 가시방석이 so good. 가시방석이 so good.
그거 가사냐? 뭐냐 그거?
<laughs> 그냥 하는 거예요.
개빡치는데? 아니 게임 집중한데 그거 뭐냐? 아니 뭐 밈을 그딴 걸 만들어. 억지 밈을. 아무리 네가 어? 시청자들한테 반응 좋다 한다는데 뭐 하는데 그거 뭔 말인데? 가시방석 is good 이거 뭔데? 아니 이게 뭐야 도대체가?
형 죽었어요?
네가 발로 차서 뒤진 거 아니야. 빨리 가. 어?
그렇지.
이지!
가시방석이 so good.
발작 버튼인 것 같아.
여기로. 가가가가가가가가.
와!
어, 어, 어.
아! 안 돼! 아니 근데 너무 어려운데 이번 라운드는?
바구니 쏘? 그렇지. 형 지금 좋거든요?
오케이 오케이.
포지션 good, 포지션 good.
오 예! 완벽해 완벽해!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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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아, 이거 당근 버려도 우리 다음 라운드 갈 수 있어요.
아 그냥 버려 그냥 버려 그냥. 어. 야 기록 야 기록 세웠다.
오!
처음으로 기록 세웠.
나이스! 어!
<laughs> 야 아무튼 두 개 먹었네. 아 됐어 됐어. 잡아. 나 나한테 와. 오케이. 그리고 요렇게.
오케이, 구르고 여기서 살짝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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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아니 너무 어려운데? 잠깐만, 각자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어? 아 이건가? 어!
오.
야 가서 당근이나 좀. <laughs> 아래에 길 있는 게 아니었던 거임?
아, 그냥 오케이.
됐고 놔 놔 놔 놔 놔. 야 오른쪽 공 온다 공 온다 공 온다.
오케이, 버리고
야 공 온다 공 온다. 아니 놔 놔 놔 놔 놔.
바닥 잡아, 바닥 잡아, 바닥 잡아, 바닥 잡아.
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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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거기는 어렵다. 어 뭐야 여긴데?
형님, 형님, 나는 형, 나 한 번만. 어, 어, 됐어. 어, 아! 여기서 뒤로 구르고
아 씨야.
일로 와, 형님 손대.
어. 가 그냥.
아, 알겠다.
이거 뭐냐?
점, 점프해서 잡는 것 같은데. 어, 가지마.
아, 이거는 씨, 난이도가 좀 높네? 바깥 공기 좀 쐬고 올까 서로?